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조박사티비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기출문제를 음, 살펴보고 가셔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기출문제에서 그대로 대부분 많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자, 사십 회 오전 필기 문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노년기의 사회적 특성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역할의 확대, 이 번 생산성의 증가, 삼 번 내향성의 감소, 사 번 경직성의 감소, 오 번 유대감의 감소. 어, 노년기의 사회적 특성은 역할이 축소가 되고요. 생산성도 감소됩니다. 내향성이 증가되고요. 경직성도 증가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유대감의 감소가 정답입니다. 유대감의 감소. 이 번 다음에서 설명하는 가족의 형태는 노인 부모가 인근 아파트에 따로 거주하고 있는 성인 자녀로부터 필요할 때 돌봄을 받고 있다. 자, 대상자 이에서는 일 번, 이 번, 어, 두 문제가 나오는데요. 수정확대 가족입니다. 수정확대 가족. 이것도 근거리에 살면서 필요할 때 돌봄을 받는 형태는 수정확대 가족입니다. 부모와 자녀에서는 빈둥지 증후군하고 수정확대 가족이 너무나 자주 나옵니다. 자, 삼 번입니다. 노인 장기요양보험 제도의 목적으로 옳은 것은 일 번 노인의 질병치료, 이 번 노인의 구직활동 연계, 삼 번 노후의 건강증진 및 생활안정 도모, 사 번 장애 노인을 위한 수당 지급, 오 번 노인의 사회적 기여 촉진. 네, 정답은 노후의 건강증진 및 생활안정을 도모하고 그 가족의 부담을 덜어줌으로써 국민의 삶의 질을 향상하는 것이 제도의 목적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노후의 건강증진 및 생활안정 도모. 장기요양 제도에 따라서 어, 요양보호사라는 국가자격증 제도가 신설이 됐고요. 어, 그래서 장기요양 제도의 목적을 실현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업무를 하는 거니까요. 꼭 기억을 해두시, 해두셔야 됩니다. 삼 번. 사 번. 다음 상황에서 이용할 수 있는 재가급여는 보호자가 뇌경색으로 장기요양 등급 판정을 받은 어머니를 낮 동안 맡아서 보호할 수 있는 시설을 찾고 있다. 일 번 방문요양, 이 번 방문간호, 삼 번 노인요양시설, 사 번 주야간보호, 오 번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
어, 낮 동안 맡아서 보호할 수 있는 시설이니까 먼저 재가급여는 집에서 거주하면서 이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재가급여라고 합니다. 그래서 낮 동안 맡아서 보호할 수 있는 시설은 주야간 보호입니다. 주야간 보호. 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오 번입니다. 장기요양 비용 청구 및 재원 조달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국가는 장기요양보험료 예상 수입액의 십 퍼센트를 부담한다. 이 번 장기요양기관은 본인 부담금을 보건복지부에 청구한다. 삼 번 국민건강보험공단은 급여 비용을 지방자치단체에 지급한다. 사 번 장기요양보험료와 건강보험료는 각각 독립회계로 관리한다. 오 번 의료급여 수급권자의 급여 비용은 장기요양기관이 전액 부담한다. 자, 정답을 살펴보겠습니다. 국가는 예상 수입의 이십 퍼센트를 부담하죠. 이십 퍼센트. 그래서 일 번은 틀리고요. 장기요양기관은 본인 부담금을 수급자, 대상자에게 청구한다. 삼 번 건강공단은 급여 비용을 지방자치단체에 지급하는 게 아니고 장기요양기관에 지급한다가 맞습니다. 사 번 장기요양보험료와 건강보험료는 각각 독립회계로 관리한다. 사 번이 정답입니다. 독립회계로 관리한다. 의료급여 수급권자의 급여 비용은 장기요양기관이 전액 부담한 게 아니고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부담합니다. 그래서 틀리고요. 육 번입니다. 어, 노인 장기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유형은 다음에 해당하는 어, 표준 서비스 유형. 자, 간식을 포함한 식사 돕기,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겨 태우기. 일 번 정서지원 서비스, 이 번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 삼 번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 사 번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오 번 기능회복훈련 서비스. 자, 노인 장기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유형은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의 업무 분장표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자, 간식을 포함한 식사 돕기, 침대에서 휠체어로 옮겨 태우는 거는 어르신의 신체하고 관련이 있죠. 그래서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입니다. 신체활동 지원 서비스. 정서 지원은 말법, 격려 위로, 생활상담, 의사소통 도움. 그래서 격려, 위로, 생활상담 등.
일상생활 지원 서비스는 취사, 청소 및 주변 정돈, 세탁. 음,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는 어, 외출 시 동행하고 대행하는 것. 어, 관공서, 은행, 물건 사기, 어, 네, 등 도와주는 거는 개인활동 지원 서비스. 기능회복 훈련은 어, 물리치료사나 작업치료사가 행하는 거죠. 그래서 요양보호사가 할 수 없습니다. 자, 정서지원, 노인 장기요양보험 표준 서비스 분류도 꼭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자, 칠 번입니다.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요양보호사가 수행하는 역할은 어, 대상자가 성희롱을 당했을 때 기관장에게 보고함, 노인학대 의심 사례가 발생했을 때 경찰서에 신고함, 일 번 촉진자, 이 번 옹호자, 삼 번 교육자, 사 번 동기유발자, 오 번 숙련된 수발자. 요양보호사가 수행하는 역할은 여섯 가지 역할이 있죠. 그래서 어, 말법과 상담자, 숙련된 수발자, 정보 전달자, 관찰자, 옹호자, 동기유발자. 그 중에서 동기유발자가 시험에 자주 나오고요. 여기는 옹호자의 역할입니다. 옹호자, 옹호자의 역할. 네, 요양보호사의 역할 여섯 가지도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동기유발자, 잔존 능력을 키워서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격려해주고 지지해주는 거. 옹호자는 어르신 편 입장에서 편들어주는 거. 자, 대상자가 성희롱을 당했을 때 기관장에게 보고하거나 학대 의심 사례가 발생했을 때 경찰서에 신고하는 것은 옹호자의 역할이다. 팔 번입니다. 노인학대가 발생할 수 있는 요인은 일 번 노인 공경의식의 강화, 이 번 부양자의 사회적 고립, 삼 번 노인의 자아존중감 증진, 사 번 부양자의 부양 부담 완화, 오 번 노인학대 예방 서비스 확대. 노인학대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 요인은 부양자의 사회적 고립이 해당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시험은 아닌 것은이라고 물어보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옳은 것은. 그래서 옳은 것을 고르시면 되고, 대부분. 그 다음에 음, 그래서 틀린 게 명확하게 보입니다. 네, 네 문제는 무조건 틀리고요. 자, 그래서 맞는 거 하나만 고르시면 됩니다. 자, 구 번입니다. 학대받은 노인을 대상으로 사례관리를 수행하는 기관은 일 번 대한법률구조공단, 이 번 국민권익위원회, 삼 번 장기요양요원 지원센터, 사 번 국민건강보험공단, 오 번 노인보호 전문기관. 사례관리를 수행하는 기관은 노인보호 전문기관이다.
자, 노인보호 전문기관은 시험에 너무나 자주 나옵니다. 일오칠칠 일삼팔구 전화번호까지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자, 다음에서 침해된 요양보호사의 권리는 기관장, 우리 기관은 요양보호사의 인력이 부족해서 점심시간이 따로 없습니다. 요양보호사, 네, 어쩔 수 없죠. 일 번 노동에 관한 권리, 이 번 정보보호에 관한 권리, 삼 번 교육에 관한 권리, 사 번 문화에 관한 권리, 오 번 주거 환경에 관한 권리. 어, 노동에 관한 권리죠. 노동에 관한 권리. 점심시간도 없이 일을 하면은 안 되죠. 노동에 관한 권리를 침해한 거다. 십일 번입니다. 성희롱 유형과 행위가 올바르게 연결된 것은 언어적 성희롱, 신체 일부를 밀착함. 이 번 육체적 성희롱, 성과 관련한 농담을 함. 삼 번 육체적 성희롱, 음란한 사진을 보여줌. 사 번 시각적 성희롱, 외모에 대한 성적인 비유를 함. 오 번 시각적 성희롱, 성과 관련한 신체 부위를 고의적으로 노출함. 밀착하는 것은 육체적 성희롱이고요. 육체적. 농담을 하는 것은 언어적 성희롱이죠. 언어적. 사진을 보여주는 것은 삼 번은 시각적 성희롱이고요. 시각적. 외모에 관한 성적인 비유를 함. 언어, 언어적 성희롱입니다. 언어적 성희롱. 성과 관련한 신체 부위를 고의적으로 노출한다. 시각적 성희롱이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입니다. 오 번. 자, 요양보호사가 준수해야 할 직업윤리 원칙은 십이 번. 이것도 꼭 자주 시험에 나옵니다. 직업윤리 원칙하고 요양보호사의 윤리적인 태도. 어, 일 번 성별에 따라 대상자를 선택한다. 이 번 사이가 친밀한 대상자의 본인 부담을 할인해 준다. 삼 번 의사소통을 거부하는 대상자와 거리를 둔다. 사 번 대상자가 지속적으로 방임된 사실을 알게 되면 신고한다. 오 번 보호자의 개인정보를 다른 요양보호사와 공유한다. 준수해야 할 직업윤리 원칙은 성별에 따라 대상자를 선택하면 안 됩니다. 성별에 따라. 네. 사이가 친밀한 대상자의 본인 부담 할인 절대 안 되고요. 이 년 이하의 징역 이천만 원 이하 벌금입니다. 의사소통을 거부하는 대상자와 거리를 두면 안 되겠죠. 대상자가 지속적으로 방임 사실을 알게 되면 신고한다. 이게 맞습니다. 신고를 해야 되고요. 보호자의 개인정보를 다른 요양보호사와 공유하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십이 번에 사 번이 정답입니다. 십삼 번입니다. 직업윤리 원칙을 준수한 사례는 대상자의 현금을 맡아 관리하였다. 업무 수행을 이유로 보수교육을 미루었다. 서비스는 정해진 원칙과 절차에 따라 제공하였다. 사 번 대상자의 배우자가 장기요양 신청을 하도록 유도하였다. 사 번 대상자가 어지럼증을 호소하여 상비약을 제공하였다. 서비스는 정해진 원칙과 절차에 따라 어, 일 번 대상자의 현금을 맡아서 관리하면 안 되고요. 업무 수행을 이유로 보수교육을 미루면 안 되겠죠. 보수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숙련된 수발자의 역할을 통해서 서비스 질을 높여야 되고요. 삼 번 서비스는 정해진 원칙과 절차에 따라 제공하였다. 이게 정답입니다. 삼 번 대상자의 배우자가 장기요양 신청을 하도록 유도하였다. 신청 유도하면 안 되고요. 대상자가 어지럼증을 호소하여 상비약을 제공하였다. 의료행위는 해서는 안 되고 관리 책임자나 시설장에게 보고한다. 이가 정답이죠. 십사 번입니다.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반응으로 적절한 것은 부모님 두 분 모두 서비스를 받고 있으니 제 빨래도 부탁드릴게요. 다른 기관은 그렇게 해준다고 들었어요. 요양보호사. 일 번 규정을 어기는 일을 해드릴 수 없어요. 이 번 그 기관으로 연결해 드릴까요? 삼 번 그럼 하는 김에 같이 해드릴게요. 사 번 다른 기관들도 그렇다면 고려해 볼게요. 오 번 저와 개인적으로 계약을 하면 추가 서비스를 받을 수 있어요. 자, 정답은 일 번입니다. 규정을 어기는 일이라 해드릴 수 없어요. 십오 번입니다. 다음 상황에서 요양보호사의 대처 방법은 대상자가 자신의 두 번 이혼한 것을 부끄럽게 여기며 기관에는 말하지 말 것을 요청하였다. 일 번 이혼의 원인이 무엇인지 물어본다. 이 번 해당 기관 내용을 기관장에게 보고한다. 삼 번 가족에게 전화해서 사실인지 확인한다. 사 번 개인정보는 비밀이 보장된다고 말한다. 오 번 부끄러워할 일이 아니라고 판단하여 반응하지 않는다. 사생활과 비밀 보장하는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죠. 그래서 개인정보는 비밀이 보장된다고 말한다. 이게 정답입니다. 십육 번입니다. 요양보호사의 근골격계 질환 발생 가능성을 줄이는 작업환경 조성 방법으로 옳은 것은 근골격계 일 번 복도에 물건을 쌓아둔다. 이 번 문턱을 설치하여 공간을 구분한다. 삼 번 거실 중앙에 얇은 매트를 깐다. 사 번 바닥에 물을 뿌려 습도를 유지한다. 오 번 야간 근무 시 통로에 조명을 켜둔다. 근골격계 질환의 발생을 줄이는 작업환경 조성이니까요. 복도에 물건을 쌓아두면 안 되겠죠.
문턱을 설치하면은 안 되고요. 자, 거실 중앙에 얇은 매트 깔면은 끼어서 넘어질 수가 있죠. 바닥에 물을 뿌리면 미끄러우니까 근골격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야간 근무 시 통로의 조명을 켜둔다. 이게 정답입니다. 야간 근무 시 어두운 동, 어, 조명에서 작업하면 근골격 질환이 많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 십칠 번입니다. 요양보호사가 장기요양 급여정기록지에 작성하는 내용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장기요양 이용계획, 이 번 대상자의 욕구평가, 삼 번 인수인계 업무 내용, 사 번 서비스 제공 내용 및 시간, 오 번 사례관리회의, 사례관리, 사례회의 검토 내용 및 결과. 어, 정답은 서비스 제공 내용 및 시간입니다. 그래서 일 번은 장기요양 이용계획은 서비스 제공 계획서고요. 욕구평가는 욕구평가서, 인수인계는 인수인계서, 사례회의는 사례회의 기록지. 그래서 사 번이 정답입니다. 사 번. 자, 다음 중에서 요양보호사가 기관장에게 신속하게 보, 보고해야 되는 대상자의 상황은 일 번 영화를 보고 싶다고 말한다. 이 번 치약을 숨겨놓고 먹는다. 삼 번 유년 시절의 추억을 수시로 이야기한다. 아들에게 전화를 걸어달라고 부탁한다. 오 번 자신을 이전 요양보호사와 비교한다. 정답은요. 어, 어르신의 치약을 숨겨놓고 먹는 거는 엄청난 신체 상태 변화가 있는 거니까 꼭 그 신속하게 보고를 해야 되고요. 나머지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자, 이상으로 간단하게 살펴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이로 보는 마지막 시험입니다. 이번에 꼭 합격하셔서 평생 직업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